안녕하세요. 밴드 58D입니다. 저희가 또 이번 오는 수요일 호서대 청춘 작당소에서 여러분들을 뵙게 됐습니다. 박수! 네, 저희 밴드 58D는요, 다양한 색깔과 또 여러 가지 장르로 여러분들에게 또 공감을 자아내는 그런 무대를 선보일 예정인데요. 또 뭐 동화, 동요와 같은 그런 노래도 있고, 또 여러분들의 공감을 이끌어낼 서정적인 노래들도 많이 많이 준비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 추천할 곡은 우리 또 대학생 여러분들이 고민도 많고 뭔가 이렇게 위로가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이 시기를 또 겪어보면 내가 걸어왔던 길이 결국에는 헛된 그런 걸음이 아니었다라는 의미에서 제가 또 준비한 곡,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라는 또 그런 곡을 좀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서, 청춘 작당소에서 추천할 곡 따로 있으세요?
저희 곡 중에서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자화상이라는 곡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. 윤동주 시인의 자화상을 가사로 이제 녹여낸 곡인데 그 분위기와 느낌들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
뭔가 자화상도 제 생각에는 이 5월의 그런 분위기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, 저희 58D가 이제 이 청춘 작당소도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의 음악들을 가지고 사람들과 함께 또 공감을 하고 또 저희도 저희 음악이 많이 많이 유명해져가지고 언제 어디서든 또 여러분들 이렇게 또 찾아가는 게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닌가 싶습니다.
보여드리고 싶은 건 많은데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짧아가지고 예, 호서대 가는 것도 많이 기대가 되고 하는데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의 지쳤던 마음에 약간 위로도 되고 앞으로 나아갈 힘도 드릴 수 있는 그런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쵸. 호서대 대학생들에게 한 말씀 하시자면 마지막으로.
사실 제가 대학을 안 나와서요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밴드 58D였습니다.
58D였습니다.